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며 새벽 예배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증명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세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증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창세기 이십삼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그런즉 너는 나와 내 아들과 내 손자에게 거짓되이 행하지 아니하기를 이제 여기서 하나님을 가리켜 내게 맹세하라. 내가 네게 후대한 대로 너도 나와 내가 머무는 이 땅에 행할 것이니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맹세하리라 하고 아비멜렉의 종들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빼앗은 일에 관하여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책망하매 아비멜렉이 이르되 누가 그리하였는지 내가 알지 못하노라. 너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나도 듣지 못하였더니 오늘에야 들었노라. 아브라함이 양과 소를 가져다가 아비멜렉에게 주고 두 사람이 서로 언약을 세우니라. 아브라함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놓으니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놓음은 어찌미냐. 아브라함이 이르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암양 새끼 일곱을 받아 내가 이 우물 판 증거를 삼으라 하고 두 사람이 거기서 서로 맹세하였으므로 그곳을 브엘세바라 이름하였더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언약을 세우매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은 떠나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돌아갔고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하나님의 여호와 이름을 불렀으며 그가 블레셋 사람의 땅에서 여러 날을 지냈더라. 아멘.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을 열어주시고 나의 생명을 보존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연약한 믿음으로 넘어지기 쉬운 우리를 아시고 반석 위에 우리를 견고히 세워주시니 그 또한 감사합니다. 오늘 그 반석되는 말씀을 우리 마음 가운데 새기길 소망합니다. 깨닫지 못하던 것이 있다면 깨닫게 하시고, 만약 그릇 행하던 것들이 있다면 다시금 주님의 선한 계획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어, 가끔 유튜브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재미있는 영상들을 보게 됩니다. 어, 예전에 나왔던 영화나 예능 중에서 재미있는 장면을 편집하여 올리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 영상들을 짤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렇게 뭔가 영상을 잘랐다고 하여서 그렇게 어, 쓰는 듯 합니다. 이전에 재밌게 보았던 하나의 짤이 있는데 친구라는 영화에서 나온 짤입니다. 담임 선생님이 성적이 좋지 않은 아이들 한 명 한 명을 체벌하시면서 이제 꾸짖는 장면이었습니다. 선생님이 한 손으로는 왼쪽 볼을 꼬집고 이렇게 물어봅니다. 아버지 뭐 하시노? 어느 학생은 회사원입니다. 그리고 어느 학생은 장의사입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또 다른 학생이 나옵니다. 똑같이 한쪽 볼을 꼬집고 묻습니다. 아버지 뭐 하시노? 그러자 학생이 대답합니다. 건달입니다. 선생님은 학생이 장난을 치는 줄 알고 막 더 격렬하게 학생의 뺨을 치기 시작합니다. 막 발로 밟기도 하고요. 결국 그 학생이 발끈하며 교실을 나가버립니다. 그러자 선생님이 당황한 채로 반 아이들에게 이렇게 물어보죠. 저의 아버지가 진짜 건달이가? 그러자 학생들이 맞다고 대답을 합니다. 선생님 표정이 굉장히 난감한 표정으로 변하게 되죠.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가장 먼저 떠오른 장면이 바로 이 영화의 한 장면이었습니다. 맥락적인 부분은 다릅니다. 근데 마치 아브라함의 등 뒤에 어떤 존재가 있는지 알고 난 후 이 아비멜렉의 태도가 변한 것이 마치 이 영화에 나오는 선생님의 태도와도 비슷했기 때문이죠. 우리 모두는 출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고향이라든지 부모님의 직업에 따라서, 그리고 내가 졸업한 학교 등등 우리는 각자가 가진 출신이 있죠. 때론 그것들이 우리의 정체성을 대신하기도 합니다. 아브라함은 그렇게 대단한 출신을 가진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저 한 지역의 작은 족장이었고 자신의 아내보다는요 자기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던 뭔가 비겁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요 자신의 땅을 소유하지 못한 채 그저 떠돌던 거류민이었죠. 그런 그에게 하나의 언약을 허락하신 존재가 있는데 그것은 온 땅을 지으시고 그것의 주인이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배후에 있는 하나님은 그를 인도하시는데 심지어 이 이방 나라의 왕조차도 그 하나님의 영향력 앞에 두려울 수밖에 없도록 아브라함을 지키시는 장면이 오늘 말씀의 시작입니다. 한번 이십이 절의 말씀을 떠올려 볼까요? 그 장면을 그려보면 뭔가 헛웃음이 먼저 나오게 됩니다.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나오는데요, 굳이 그의 군대 장관 비골과 함께 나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떠올려 보시지 않겠어요? 아브라, 아브라함은요, 좀 전에서 설명했듯이 자신의 땅도 없습니다. 집도 없습니다. 그냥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는 거류민입니다. 그에게 무슨 군대가 있고 칼과 창, 힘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거류민이 무섭고 두려워서 그와 협상을 하기 위해서 자신의 이 군대 장관을 대동하여서 아브라함을 찾아온 이 아비멜렉의 모습이 얼마나 어이없는 상황임을 우리는 조금 쉽게 떠올릴 수 있습니다. 어, 누군가 그럴 수 있겠죠. 아, 왕이니까 당연히 그를 호위하기 위한 장관이 나온 것이 아닙니까? 그런데 아비멜렉이 담대하게 나온 것이 아니라 이 두려움을 가지고 나왔다는 것은요, 분명하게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때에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그런즉 너는 나와 내 아들과 내 손자에게 거짓되이 행하지 아니하기를 이제 여기서 하나님을 가리켜 네게 맹세하라. 내가 네게 후대한 대로 너도 나와 내가 머무는 이 땅에 행할 것이니라. 이전에는요, 아비멜렉이 무서워서 자신의 아내를 누이라고 속일 정도로 비겁한 아브라함 앞에 이제 그가 두려워서요, 이 장관을 동원하여 찾아온 아비멜렉은요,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면서 아브라함에게 평화를 약속해 주십시오라고 간곡하게 요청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 장면은 하나님의 실존을 인정하지 않고서는 이해할 수 없는 장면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어느 왕이요, 허름한 차림의 나그네를 찾아와서 그와 동맹을 맺으려고 하겠습니까? 한 나라의 왕이 무엇이 두려워서 그렇게 할까요? 그런데 이 아비멜렉은요, 살아있는 하나님을 경험하였고 그가 아브라함과 함께하여 그를 지키시고 계심을 알고 나니까 더 이상 이전처럼 아브라함을 대할 수 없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 아비멜렉의 제안을 거절한 아니요, 단번에 수락했습니다. 네, 맹세하겠습니다 라고 대답을 하죠. 아브라함 입장에서 아쉬울 것이 없습니다. 한 나라의 왕이 평화를 요청하는데 아무 의미 없는 이 아브라함은요, 아, 당연히 yes 해야죠. 그리고 아브라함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하나님의 힘을 등에 업어서, 하나님의 힘을 빌려서요, 담대하게 아브라함 왕에게 한 가지를 책망을 합니다. 그 이유는 빼앗긴 자신의 우물의 그 소유권을 되찾아달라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당시 우물은 단순히 이 물을 길러 올리는 장소의 개념이 아니었습니다. 우물을 소유한다는 것은 자신과 그 가족 전체의 생명을 살리는 부분에 대한 가장 중요한 장소였기 때문에 이 우물의 소유권을 지켜낸다는 것은요, 결국 가족 전체의 이 생명을 지켜낼 수 있다는 것을 상징하였습니다. 그래서 당시 이 우물의 소유권에 대한 분쟁이 굉장히 치열했음을 성경에서는 종종 보여주고 있습니다. 훗날 이삭 또한 우물에 대한 소유권으로 힘들어하는 장면을 볼 수 있죠. 아비멜렉에게 자신의 우물을 잃어버렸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이 아비멜렉 종들의 탓임을 왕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이제 자신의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던 이 아브라함, 아브라함의 모습과 같이 아, 이제는 아비멜렉이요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나는 내 종들이 그러한 짓을 하였는지 알지 못하였고 방금 아브라함 당신이 내게 이야기해 주었기 때문에 알게 된 사실이다. 아브라함과 아브라, 아, 이 아비멜렉의 상황이 완전히 역전되었습니다. 자신의 힘을 과시하던 왕은요, 막 쩔쩔매며 변명을 하는 모습으로 바뀌었고요. 이기적인 모습을 비추면서 비겁하였던 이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의 일하심 앞에 담대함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아브라함은 단순히 자신의 감정에 지배되어서 아비멜렉에게 당했던 수모를 갚으려던 그러한 모습이 아닙니다. 여기서 아브라함은 책망하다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 단어의 원어는 야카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에 내포하고 있는 뜻들은 분쟁하다, 판결하다, 분쟁을 해결하, 해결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 단순히 감정적인 다툼이 아니라 한 가문의 장으로서 당당하게 한 나라의 왕인 이 아비멜렉에게 요구하는 모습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아브라함은요, 그에게 양과 소를 주면서 확실한 약속을 맺게 됩니다. 자신의 우물을 되찾는 순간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그치지 않고 아브라함은 일곱 암양으로 이 동맹을 더욱 확고하게 하려고 합니다. 아니, 이미 양과 소를 주며 약속을 맺었는데 여기서 왜 일곱 암양을 주면서까지 더 확실하게 약속함을 보여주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본문에서, 본문에서 쓰인 일곱의 언어, 원어는 세바입니다. 그리고 맹세를 표현하는 데 쓰는 단어는 세부아입니다. 이 두 단어는 같은 어원에서 출발한 단어입니다. 즉, 이 약속을 확실하게 맹세하고 이것에 대한 영적인 무게감을 더해주는 것으로 이 일곱 암양을 나타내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본문 이십이 절부터 이 삼십사 절까지 아브라함과 아비멜렉의 이름이 각각 일곱 번씩 사용되어지고 있는데 이것은 이 동맹의 완전함을 상징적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은 아비멜렉과 함께 약속을 맺은 후 그곳에 에세넬나무를 심고 여호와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이 대목을 아브람, 아브라함의 모습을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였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무엇을 깨달아야만 할까요? 아, 단순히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아브라함의 팔자가 펴지니 너무 좋죠, 아멘 하고 끝나만, 끝나야만 할까요? 아닙니다. 이것은 전설 속에서나 등장하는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어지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거대한 약속을 받은 아브라함은 본래 대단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신앙이 깊고 뜨거웠으며 뭔가 하나님을 열심을 다해 사랑하고 완전한 훈련에 이르렀던 그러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우상을 섬기던 집에서 태어났던, 그냥 지나갔더라면 존재조차 알지 못했을 사람입니다. 그런 그가 이렇게 대단한 업적을 남기고 지금도 우리에게 이 교훈과 은혜를 주는 인물로 남게 된 것은 단 하나의 이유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심 때문이었습니다. 즉, 그를 떠나지 않으시고 지키시며 보호하시고 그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단순히 글자로 기록된 이 아브라함의 인생을 조금 들여다본 것이지만 한번 이 아브라함과 같은 삶을 우리가 살아가게 된다면 어떤 마음을 지내게 될까요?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아브라함은요, 보잘것없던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아내의 목숨보다는요, 자기 목숨을 더 중요하게 여기던 사람이었고, 그 어느 것보다 분명하게 보여주셨던 이 하나님의 언약에 대해서요, 불신을 가졌던 사람입니다. 그에 대한 증거가 무엇입니까? 그가 신뢰하지 못한 채, 인내하지 못한 채 여종에게서 얻어낸 그 아들 이스마엘이 있지 않습니까? 아브라함 입장에서 얼마나 창피스러운 일일까요? 하나님의 약속에요, 불신을 품고요, 자신의 판단으로 낳은 이 아들, 이건 어떻게 지우개로요 글씨를 지우듯이 지울 수도 없습니다. 컵에 담긴 물에 잉크가 떨어져서 다시는 새 물로 되돌리지, 되돌리지 못하는 것 같이 그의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을 불신했던 그 뚜렷한 점은 아마 아브라함을 평생 괴롭혔을 것입니다. 그런 그에게 어김없이 은혜를 베푸시고 보호하심을 허락하신 이 하나님, 그 존재를 경험한 아브라함은 어떤 마음을 가졌을까요? 저는 이 아브라함과 같은 삶을 살았다면 그저 감사라는 고백을 내뱉었을 것입니다. 또한 저도 지금 그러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런 분이셨군요. 나의 연약함을 아시고도, 내가 당신을 배신할 것을 아시고도, 내가 당신을 믿지 않을 것을 아시고도 나를 택하시고 나를 떠나지 않으셨군요. 나는 당신에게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 고백을, 이 진실된 고백을 올려드렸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이 시간을 지나면서 하나님에 대한 존재가 내 삶에 얼마나 차지하는지 그 크기가 달라졌을 것입니다. 우리는 착각하기 쉬운 것이 있는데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이 그저 우리 삶의 신앙의 전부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동일한 은혜와 사랑을 부어주십니다. 그것에 대한 증거가 새롭게 뜨는 해와 달입니다. 태양이 비추는 빛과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밤은 우리 모두에게 공평하게 쏟아집니다. 누구에게는 뭔가 이십오 시간, 누군가에게는 뭔가 일 도, 이 도가 더 높은 햇빛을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의 마음은 각기 다릅니다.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삶을 살아가는지요, 우리 모두가 다릅니다. 누군가에게 주어진 이 하루를요, 감사로, 찬양으로, 삶의 예배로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이 주어진 하루는요, 다른 이에게 막 피해를 주고요, 이기적인 마음으로 욕심을 부리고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악을 행하여 살아가는 삶일 수도 있습니다. 같은 하루지만 우리는 살아내는 이 삶의 형태와 모습은 모두 다릅니다. 이렇듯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지만 그 하나님에게 순종하는 우리의 마음, 그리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정확하게 인식하는 마음의 그릇은 모두가 다릅니다. 아브라함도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어떤 한 신이 나에게 환상과 목소리를 주었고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발을 내디뎌 고향을 떠났지만 불신 가운데 행했던 그 모습들이요, 성경에 자세히 기록되어져 있죠. 그렇게 자신의 삶을 온전히 내려놓지 못하는 모습들 속에서 하나님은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를 빚어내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의 삶을 내려놓기에 두려움과 의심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마치 하나님께 내 삶을 맡기는 것이요, 삶을 망칠 것만 같고 내가 누리는, 내가 누리고 있는 것, 내가 가진 것들을 잃어버릴 것만 같은 그러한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죠. 그 무엇보다, 그 어떤 존재보다 하나님만이 나의 삶을 완전하고 온전히 이끄시고 운행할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저 우리의 믿음이 부족할 뿐인 것이죠. 마태복음 십구 장에 재물이 많은 한 청년이 등장합니다. 주님, 제가 율법을 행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부족함 없이 정말 최선을 다해 살았습니다. 그런데 영생은 어떻게 해야 얻을 수 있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대답하시죠. 너의 소유를 가난한 이들에게 베풀고 나를 따르라. 그 청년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근심하며 돌아가니라. 영생을 얻고는 싶었습니다. 자신이 이루어낸 이 업적과 재물을 내려놓으면서까지 예수님을 따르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평생을 무언가 가지려고 노력했던 사람입니다. 그러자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에 대하여 근심하며 돌아가게 된 것이죠. 주님이 원하셨던 것은 내려놓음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내려놓을 수 있는 그 순간에 이르기까지 포기하지 않으셨던 하나님, 그것의 근거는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그를 처음 부르시던 그 순간에 주신 언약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를 내가 너로 큰 민족으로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하나님은 이 언약, 이 약속을 단 한 번도 저버리지 않으시고 끝까지 아브라함의 인생 속에서 증명하시며 그를 인도하셨습니다. 믿음이 흔들릴 수 있었던 순간에도 하나님의 언약은 흔들리지 않고 아브라함을 운행하셨습니다. 어, 운행이란 단어보단 아브라함을 견인하셨다라는 표현이 조금 더 옳아 보입니다. 우리도 아브라함과 다를 바 없이요, 연약하기 그지없는 자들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얼굴을 들 수 없고 그의 이름을 부르짖을 수 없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십자가 앞에 우리의 존재를 부정하고 내려놓으며 예수님의 손을 붙잡을 때 비로소 우리에게 주셨던 이 언약은 빛을 발할 것이고 우리의 의심은 눈이 녹아내리듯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그 약속을 붙들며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 참된 기쁨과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는 모든 한사랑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